네, 오늘은 한국예술인복지재단의 정희섭 대표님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 국민들이 사실 복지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중에서도 예술인들은 뭐 워낙 또 힘들었지만 지금 더 힘든 상황인데 지금 복지재단에서 보는 그런 시각 상황은 어떤가요?
음, 음, 저희 재단이 대학로에 있어서요. 뭐 오다 가다가 이제 각종 공연장들을 자연스럽게 보게 되는데, 그전에는 공연장에 이제 공연 시작할 때쯤 되면 줄이 길게 늘어서 있고, 또 공연이 끝나면은 또 이제 관객들이 쭉 몰려 나오고, 아, 그래서 아, 역시 대학로가 이 활기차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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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뭐 워낙 공연들을 못 하시니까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없어서 이제 그렇게라도 이제 제가 바로 실감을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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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저희 재단에서 이번에 긴급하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예술인들을 위해서 특별 융자 사업, 그다음에 이제 창작준비 지원금 지원 사업 이런 걸 했는데, 거기 신청하신 분들 숫자가 엄청나게 늘었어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맞으면 숫자만 가지고도 아이고 정말 우리 현장에 계신 예술인분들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네. 음. 네. 저도 요즘 이렇게 대학로 몇 번 오면서 이렇게 한적한 <laughs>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참 대학로의 새로운 모습을 보면서도 여기서 사실 이렇게 굉장히 왕성하게 오가야 될 분들이 지금 다 어디가 있나, 좀 한편으로 너무 사실 이제 씁쓸하기도 하고, 근데 사실 이거는 뭐 그 예술인들뿐만이 아니라 전 국민, 전 세계인들이 지금 같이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잘 견뎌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는 하-, 했습니다.
<laughs> 글쎄 말이에요. 예. 아, 예,
근데 견디기 위해서는 사실 이제 그 복지가 아무래도 이제 대두가 되는데, 제가 이 예술인 복지재단을 떠올린 이유 중에 하나도 예술인들이 사실 이 복지재단이 막연하게 알아도 잘 이렇게 이용을 하거나 이런, 어, 제대로 이해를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좀 소개를 하고 싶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예, 예. 어, 아, 예, 예.
네.
글쎄요. 우리 한국예술인복지재단은 이천십이 년도에 출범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전에 아직도 우리가 잊을 수 없는 고 최고은 씨가 안타깝게 돌아가신 그런 사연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게 직접적인 계기가 돼가지고 우리 재단이 출범을 했는데요.
음. 네, 네. 네.
이제 그러니까 올해 한 팔 년째로 접어들고 있죠.
네.
그래서 우리 재단은 예술인들의 어떤 권익, 그 다음에 예술인들의 직업적 지위, 그리고 이제 예술인 복지 지원, 이게 세 가지의 큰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뭐 궁극적인 목적은 그걸 통해서 예술인들이 창작 활동을 좀 더 활발하게 하고, 그게 나아가서 이제 우리 국민 전체한테 삶의 질을 높이는 이런 걸 이제 그 도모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그 우리 직원은 한 마흔 명쯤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일 년에 예산은 제가 재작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에 취임했는데, 그때는 한 이백, 이천십팔 년 이월에 취임했는데, 그때는 한 이백팔십억쯤 되는데, 올해 예산은 칠백십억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예산이 많이 늘어났다서 할 일도 많아졌고요.
네. 네.
주요한 사업으로는 뭐 예술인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업이 이제 창작준비금 지원 사업이라 그래서, 어, 일 년에 삼백만 원씩 올해 같은 경우는 만 이천 명한테 지원해 드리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예술인 파견 사업이라 그래가지고요.
음, 네. 음, 네.
그 각 기업이나 기관에 예술인들이 가서 그 기업 기관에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예술적인 방법으로 좀 접근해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그런 사업이 한 일 년에 한 천 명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음, 네.
어, 우리 예술인분들은 이제 그걸 주되게 많이 피부로 접하시겠지만, 그 외에도 이제 예술인 생활자금 융자라 그래가지고, 어, 필요한 어떤 생활자금을 빌려드린다거나 또는 전세 보증금을 빌려드린다거나 이런 융자 사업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불공정 센터를 운영해가지고요.
네. 네. 음,
그 어떤 불공정한 그런 행위로 인해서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출연료를 못 받는다든지 뭐 계약서를 제대로 써주지 않는다든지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저희들이 도와드리는 그런 일도 있고, 또 뭐 그 요즘 음, 예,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뭐 그 사회보험 지원 사업이라 그래가지고요.
네. 음, 네. 보, 보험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네.
어, 예술인들이 아직 뭐 그 고용보험이나 국민연금을 널 형편이 못 되고, 못 되고 있고, 또 뭐 예술인들의 어떤 뭐 고용했다고 하면 고용했다고 볼 수도 있는 가령 극단이라든지 무용단체라든지 그런데도 영세하기 때문에 거기서 말하자면 기업 측에서 부담하는 그런 보험료를 낼 형편이 못 되니까 저희들이 양쪽에, 그러니까 사업자와 뭐 피고용자 양쪽에 보험료를 지원해 드리는 게 있고요.
네. 네. 예. 네. 음, 아, 예.
그 다음에 또 의료비 지원 사업이라 그래가지고 좀 큰 어떤 병이 그 치료비가 많이 필요한 그런 어떤 병이 걸렸을 때 저희들이 의료비 지원해 드리는 것도 있고, 또 뭐 예를 들면 스턴트맨 같이 또는 뭐 무용수들도 현대 무용 하시는 분들은 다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산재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그런 걸 지원하는 일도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어쨌든 예술인들의 그런 권익을 보호한다거나 직업적 지위를 좀 안정시키는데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그동안에 한 몇 명 정도가 혜택을 받았나요?
오, 글쎄요.
셀 수는 없겠지만, <laughs> 네, 올해만 하더라도 이제, 예,
<laughs> 예, 각, 각각 다르니까. 예를 들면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그 창작준비 지원금 사업이 만 이천 명이 될 것이고, 파견 사업이 천 명, 그다음에 융자 사업이 작년의 경우로 들면 한 작년 네 달에 천오백 명이었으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육백 명, 한, 한 칠, 팔천 명?
네네. 아, 예. 음, 아,
융자 사업 정도 될 것이고, 뭐 기타 뭐 이렇게 따지면 <laughs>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사업하는 규모에 비해서는 사실 이제 직원이나 어, 어떤 굉장히 이제 작다 하면 작은 굉장히 큰 일을 하는 데서 저는 사실 이제 최근에 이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프리랜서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사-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예. 네. 아, 그렇죠. 네네. 예. <laughs> 예.
그런데 정말 많은 일을 하는데 이분들이 과연 도대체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있을까 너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고 보니까 뭐 그냥 그 전화를 많이들 하시죠, 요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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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예.
주로 어떤 고민들이 많은가요?
어, 뭐 이제 각 사업에 대해서 이제 뭐 물어보는 전화가 제일 많을 텐데, 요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피해 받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아, 뭐 어떤 뭐 말하자면 지원 사업들을 하는지, 어떻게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문의 전화도 많고요.
문의들, 예, 네, 네, 음, 네, 네,
어, 또 뭐 각 이제 저희들 사업 영역이 있으니까 그 사업에 따라서 자세한 내용을 문의하시는 전화도 많고, 어, 그래서 이, 만약 우리 직원들이 제일 그 안타까워하는 게 뭐냐면, 뭔가 지금 한참 일을 해야 되는데 전화가 걸려오니까, 예, 일을, 이제, 이제 저희 직원들은 직원들 나름대로 일하기 어렵고, 또 그, 그분만 전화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전화를 할 테니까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냐, <laughs> 이런 얘기도 듣고.
네, 네. 일이 많죠. 예, 그렇죠.
<laughs> 직원들이, 예, 그렇습니다.
저도 몇 번 해봤는데 연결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예.
<laughs> 예, 굉장히 어려운 시국에 가장 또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제 이게 그냥 어떤 그 행정적인 문제로만 이렇게 접근을 해서 하려면 사실은 뭐 그냥 일은 돌아가겠지만, 제가 볼 때는 우리 대표님은 예술인이시잖아요.
예. 음, 예. 음, 네.
뭐 극단도 운영을 하셨었고, 그래서 어, 오히려 그 예술인들 사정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더 뭔가 이렇게 좀 다르게 이렇게 다가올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처음에 취임했을 때 우리 재단을 말하자면 대표하는 어떤 슬로건 같은 걸 만들어야 되겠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아, 예술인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친구, 뭐 그런 것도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우리 재단은 아, 예술인의 꿈과 열망을 응원합니다.
네, 음, 네, 네,
그런 얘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왜 그런 거냐 하니, 어, 그러니까 제가 취임하기 직전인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달에 어, 저런 게 잠깐 신문에 보도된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독지가가 좀 어려운 청소년을 후원을 했는데 아마 연말 되고 그러니까 이제 너 내가 바라는 게 뭐냐, 뭘 선물 받고 있냐 그랬더니 이 친구가 그 당시 한창 이제 청소년들 사이에서 패딩이 유행할 때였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나도 우리 친구들 같이 그런 패딩이 있으면 좋겠어요.
어,
그랬더니 그 후원하시는 분이 아니 불우 청소년이 무슨 패딩이냐.
어머나.
어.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그, 맞아, 뭐, 그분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자기가 후원을 중지를 하고 뭐 그 사연을 어디 에스엔에스에 올렸던 것 같아요.
예, 네. 음, 음,
그랬더니 이제 그게 신문에 보도가 됐는데 그, 그것에 대해서 뭐 댓글 같은 걸로 의견을 단 그 의견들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눴어요.
네,
하나는 그분같이 그 가난한 아이들은 자기 가난한, 뭐 쉽게 얘기해서 속된 말로 주제를 알고 거기다 해야지 가난한 주제에 무슨 롱패딩을 입으려 그러느냐, 이제 그런 의견도 하나 있었고, 또 한 의견은 아니 그래도 자기 친구들 다 그런 거 입고 다니고, 예, 예.
네. 먹고 사는 거, 어, 음, 네. 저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뭐 좀 소망, 꿈 이런 걸 갖는 게 뭐가 잘못이냐, 그런 의견들이 있었어요.
예, 예. 음, 음,
그때 이제 제가, 제가 예술인 복지재단에 이제 취임하게 되면서 그때 그런 생각을 생각해 봤어요.
음,
우리 사회에서는 예술인들 그러면 어, 뭐 가난한 줄은 대부분 알지만 뭐 예술인들은 가난하게 당연하다든지 또 뭐 심지어는 뭐 예술인이 가난해야지 좋은 작품이 나온다든지, 예, 그 다음에 또 뭐, 아, 네가 그럴 줄 알고 선택한 직업인데 왜 도와달라 그랬느냐, 그런 시각이 여전히 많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게요. 음, 음, 그쵸. 예.
그래서 아, 예술인들이 뭐 예술인이 불우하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아, 예술인들이야말로 이제 꿈과 그런 열망을 먹고 사는 존재가 예술인들인데, 예, 예.
네, 네. 그쵸. 그게 제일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예.
그, 그런 예술인들 꿈과 열망을 좀 응원하는 우리가 그런 분위기가 돼야 되겠다.
음, 네,
왜 그러냐면 그래서 제가 후원이 아니라 응원이라는 말을 쓴 게, 우리가 누구를 도와준다, 후원한다 그러면 뭔가 그 사람은 못 살아야 되고 또 못 사니까 그 사람이 가-, 생각하거나 이런 것도 거기에 맞춰줘야 되고 이런 게 있단 말이죠.
네, 음, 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그게 후원이 아니라 응원으로 바뀐다면 어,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걸 열심히 맞으면 그야말로 응원을 해주고, 또 응원이라는 거는 뭐라 그럴까, 이 축구 뭐 운동 경기로 비유하면 우리 선수가 막 잘하고 이기고 있으면 뭐 응원단도 힘이 나서 더 응원 열심히 하게 되지만 사실은 경기가 잘 안 풀리고 선수들이 막 어려워 피곤할 때 응원해야지 더 힘이 나잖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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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잘하라고 응원을 해줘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아, 응원이란 말이 좋겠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응원단이 되자.
어,
아, 그리고 우리 사회는 예술인들의 그런 걸 좀 응원했으면 좋겠다.
네, 음,
그런 생각도 했었고요. 그래서 뭔가 좀 우리가 유능해야 되겠다. 예?
예.
능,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가 또 자원도 좀, 예, 예.
아주 중요한 얘기죠. <laughs>
그래서 그런 신뢰할 수 있고, 맞으면 그 뭐랄까, 유능한, 예, 그런 존재가 돼야 되겠다.
음, 의지할 수 있고, 예.
그래서 그런 걸 꺼낸 적이 있습니다.
네. 아, 굉장히 중요한 얘기네요. 왜냐하면 사실 이제 이렇게 누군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도움받는다는 게 사실 도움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쉬운 건 아닐 거거든요.
마음이 안 편하죠.
그쵸. 근데 정말 그 대표님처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정말 이렇게 감동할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그러면 정말 내가 더 열심히 해야지.
<laughs>
더럽고 치사한 게 아니라, 아, 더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이걸 이겨내고 더 훌륭하게 성장해야지.
예. 음,
이렇게 생각을 하게 해주는 게 정말 필요한 것 같은데 정말 잘 하신 것 같네요.
음, 네.
예.
예. 근데 이제 저희가 또 사실은 좀 어려운 점이 행정기관이고, 그다음에 일을 공정하게 처리하다 보면 아무래도 조금 이제 사무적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우리 직원들은.
그렇죠. 아무래도 또, 예.
예. 또 뭐 많이 그 걸려오는 그 전화에 상대하다 보면, 예, 예.
모든 사람을 또 다 그렇게 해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가끔은 이제 말하자면 그 제가 내건 슬로건만큼 우리 직원들이 이렇게 못 해주는 그 경우가 있겠지만 어쨌든 좀 우리 예술인들이, 예, 우리 재단에 있는 분들이 좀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일한다는 거를 이렇게 알아주시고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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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요즘 이제 그런 이제 지원 사업이 사실 많잖아요.
예.
이제 지원 사업에 지원서를 쓰다 보니까 이게 사실 잘 쓰는 사람 부류가 있는가 하면은 안 해본 사람들은 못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런 점이 있죠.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선별해서 주다 보니까 그 선별 또 기준은 또 자꾸 강화가 되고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복지는 왜냐하면 이제 사실 복지라는 거는 그 자랑 못함이 아니라 정말 살아있는 모든 대상들에 대한 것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부분에서 좀 상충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음, 네. 음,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선별은 <laughs> 해야 되겠죠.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대표님이 이제 예전에부터 이제 연극 활동도 하고 하셨잖아요. 예전과, 물론 이제 지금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은 그 일시적인 그런 어려움일 수도 있지만은 예술하는 사람들, 특히 예, 연극하는 사람들은 워낙에 이제 어떤 그 어려움의 상징처럼 돼 있었는데 아주 옛날, 그러니까 대표님이 젊은 그 이십, 삼십 대 시절과 지금을 비교하면은 어떤가요?
음, 음. 네, 네. 음, 음, 음.
이 코로나십구 빼놓고 어떤 그 세대 차이.
제가 며칠 전에 재미있는 통계를 봤는데요.
네,
딱 천구백구십 년 삼월 십사일에 그 당시에 문인들이 소득 수준이 어떤가 라고 조사한 이제 그런 신문, 그러니까 기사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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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그 신문사에서 뭐 요즘에 역사, 오늘의 역사, 이제 그런 차원에서 그게 소개가 됐는데 그 당시에 문인들의 그 연소득 수준이 아, 연평균 오백육십이만 원인가 그렇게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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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음, 정말, 정말 작은 건데요.
그런, 예, 예, 예.
예.
그런데 <laughs> 놀랍게도, 예.
네. <laughs> 지금도,
아, 연평균이라 아, 환산하니까 천백사십만 원인가로 나왔어요. 제, 제, 예, 연으로 하면.
연으로, 예.
아, 그런데,
네. 올해.
아, 천삼백십만 원?
최근 기준.
거기 내가 써놓은, 써놓은 거 있죠. 나중에 해봐요. <laughs> 그, 예. 아, 어쨌든, 그때에 비해서, 이십 년 전에 비해서 지금 문인들의 소득이 더 줄었어요.
네. 예. 어머나.
예. 아, 지금 오백, 오백육십이만 원은 시인이고, 그 다음에 소설가가 뭐, 아, 그러니까 지금, 지금 해서 지금 평균이 천백사십만 원인가 그렇고, 그때가 천삼백 뭐 얼마인가 그랬어요.
네네. 네. 어, 오히려 더 많았네요.
그러니까 이십 년 전, 물가도 올랐는데 이십 년 전에 비해서 더 줄었어요.
물가는 더 올랐는데, 어머나. 예, 예.
예, 더 줄었어요.
네. 그러니까는 정말 어렵죠.
예, 그리고 며칠 전에 또 신문에 났잖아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제일 그 소득이 낮은 직업 일 위가 시인.
문화, 맞아요.
<laughs> 시인. <laughs> 아, 예.
아, 우리 대표님도 시인이시기도 하죠.
아, 뭐 저 시인은 아니지만.
<laughs> 글도 쓰시고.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전반적으로 그 사이에 우리나라가 그래도 경제적으로 많이 성장을 하고 전체 국민들의 일반 소득도 많이 올라간 것까지 생각을 하면 아마 이십 년 전에 비해서 뭐 더 뭐 좋아졌다라고 말할 수는 결코 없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예, 음, 네,
다만 이제 일부 어떤 분야, 예를 들면 뭐 영화라든지 뭐 대중가요라든지 뮤지컬이라든지 좀 잘 되는 분야에 또 잘 되는 어떤 뭐 일부의 스타들이 뭐 액수가 얼마라느니 또는 뭐 어떤 그림값이 경매에 <laughs> 얼마에 나왔다느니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뭐, 뭘까 예술인, 예술계가 좀 좋아진 것 같은, 예, 그런 착각에 지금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닌가.
네. 뮤지컬이라든지, 예, 아주 특수, 예, 예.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평균값인 거죠, 그냥. 예, 그렇죠. 예, 네, 네.
실질적인 숫자를 조사하면 이십 년 전에 비해서 나아졌다고 결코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더 나빠진 거죠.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런 점에서는 그러면은 지금 예술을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옛날보다 더 대단한 <laughs> 일을 하는 거네요.
음.
그렇죠?
그만큼 더, 맞아, 뭐 가난을 감소하는 거니까요.
어렵게. 그렇죠.
예.
그런데 사실 예술 인구는 더 늘어나지 않았던가요?
예?
예- 예술하는 인구들.
숫자? 인구는 늘어났다고 봐야 되겠죠?
그쵸.
인구는 늘어났다고 봐야 되는데, 어, 뭐랄까, 이제 아까 저희가 하는 사업 중에 하나 빼먹은 게 있는 게, 이제 저희 하는 사업에 참여를 하려면 예술활동 증명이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
예. 음, 네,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좀 혼동하시는 게 저희 예술활동 증명을 무슨 예술가 신분증이라고 생각을 해서 무슨 국가에서 뭐 네가 예술인이냐 아니냐 판단하냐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우리는 예술활동을 업으로 하는, 말하자면 예술을 자기 직업으로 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그 활동에 종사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자격증 주는 것처럼. 예, 예. 네. 네, 네. 음, 확인할 수 있는, 예, 예.
그래서 이제 최근 뭐 장르에 따라서 삼 년이면 삼 년, 오 년이면 오 년 동안 이제 뭐 활동했던 자료를 가지고 이제 그걸 판단을 해요.
네. 활동했던 자료. 예, 예. 네.
근데 지금 올해 한 칠만 명 정도가 지금 등록이 돼 있어요.
네.
어, 근데 해마다 지금 보니까 해마다 만 천 명 정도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해마다 만 천 명 정도가.
저도 최근에 했습니다.
예, 예. 근데 아마 아직도 안 하신 분들이 훨씬 많을 테니까, 어, 그렇게 기준으로 보면 뭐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늘어나, 분명히 늘어났을 거고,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뭐 한 이십만 명 정도까지는 등록을 하게 되지 않을까.
<laughs> 안 한 사람 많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음.
예, 물론 안 하시는 분은 그때까지 안 하시겠지만, 뭐 그렇게 된다면 이제 예술 활동을 정말 자기 직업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에, 그래도 수십만 명 정도가 되면 뭐 상당히 이제 목소리도 내고 뭔가 직업적인 권리 같은 것을 추구하기 위한 그런 단계랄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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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좀 많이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네.
예.
제가 볼 때는 대표님이 그런 걸 이제 양쪽을 다 잘 아시기 때문에 예, 그 많은 역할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제 예술 활동을 하셨고 여기는 이제 어떤 기관장으로서 행정에 이제 또 어떤 수반이 되신 건데 두 가지 되면서 좀 이렇게 본인 자체가 좀 이렇게 약간 아 이렇게 모두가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요?
음, 네. <laughs> 그런 모드가 있죠.
<laughs> 예.
근데 저는 사실 뭐 예술 현장을 떠난 지가 좀 됐고, 그 사이에는 이제 뭐 문화정책 쪽을 주로 연구하고, 그래서 어, 예술 현장하고는 뭐 좀 그 모드는 일단 한 번 바뀌었고, <laughs> 한 번 바뀌었고, 그 다음에 그런 문화정책 그 연구하고 하던 그 연장선에서 사실 예술인 복지 이 활동이라든지 예술인 복지재단에 만들어지고 과정에 뭐 직간접적으로 참여를 했어요.
네. 음. 네. 한 번 바뀌었고, 예. 음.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재단에서 일하게 됐을 때 지금 <laughs> 모두 전환까지는 아니지만 예, 어쨌든 맞아요.
네. <laughs> 예.
리셋 같은 거는 할 필요가 있었죠.
네.
그리고 이제 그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 마음은 그렇게 갖고 있지만 개별 어떤 일에 있어서 어떤 공정성 같은 걸 위해서는 뭐 때로는 이제 맞으면 딱딱한 어떤 그런 행정기관장으로서의 역할도 해야 되니까 좀 괴롭기도 하죠.
네. 네. 음. 네. 그 변신을 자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아, 이제 그 어떤 그 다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은 것으로 이제 보아 오셨고 또 이제 경험하셨는데 지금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은 이제 우리가 충분히 이제 말씀을 들었고 앞으로 정말 예술인 복지는 어떻게 가야 된다.
예. 음, 음, 예.
정책도 이제 연구를 하셨으니까 그 비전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우선 예술인 복지가 이제 우리 예술계 내에서와 예술계 바깥에서 좀 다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예술계 바깥에서는 예술인 복지가 마치 예술인들을 위한 무슨 특혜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예술인 복지는 어떤 그야말로 소수의 예술인들만을 위한 선별적 복지가 아니라 모든 일반 국민이 누려야 되는 보편적 복지에 오히려 예술인들이 배제된 그런 부분들을 좀 포괄하는 그런 걸로 가야 된다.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오늘날 예술인 복지 필요성은 예술인들만을 위한 특별한 어떤 혜택이 아니고 모든 국민들이 당연히 누려야 될 복지 혜택에 그동안 배제되어 있던 예술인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음. 음. 아, 굉장히 중요한 얘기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저희 예술인 복지재단 입장에서 볼 때는 어, 저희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결국 어쩔 수 없이 말하자면 소득이 낮은 부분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한정된 자원을 배분해야 되니까 그렇게 가고 있지만, 가난한 예술인들을 도와주는 곳이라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술인들의 직업적 지위와 어떤 권익, 이거를 보호하고 향상하는 게 우선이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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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아쉽게도 지금 예술인 고용보험이 국회에서 법을 통과하지 못해서 아직 도입이 못 되고 있습니다만, 예술인 고용보험이 도입된다면 그런 어떤 보편적 복지, 그 다음에 고용보험은 일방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그 부담금을 내는 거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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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말하자면 어, 당당하게 내가 낸 만큼 내가 권리로서 갖는 어떤 그런 좀 더 자긍심이 있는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음. 네. 네.
그래서 어, 뭐 법이 이제 국회, 이번 국회에서 통과되면 제일 좋겠지만 그렇게 안 되더라도 어, 이번 서, 국회의원 선거가 끝나면 하여튼 최우선적으로 <laughs> 예술인 고용관계의 법이 좀 통과되도록.
네. 네. 우리 대표님이 국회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글쎄, 이건 뭐, 뭐 저뿐만이 아니라 뭐 사실 여야도 이견이 없으니까 뭐 통과되리라 생각해서 그걸 준비하는데 <laughs> 뭐 열심히 노력할 생각입니다.
<laughs> 예. 네, 네. 네, 네. 네. 사실 이렇게 그 예술인들이 계속 예술 활동을 영위하게 하는 게 결국은 나중에 다시 국민들에게 돌아가는, 결국은 우리 모든 국민의 복지인데 그거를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아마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아, 그럼요. 네, 예. 그렇죠. 예. 어, 그런데 뭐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 봉준호 감독님이 공이 큰데, 아, 이번에 그렇게 큰 상을 받으니까 우리 국민들 모두가 좋아하고 뿌듯해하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걸 봐라, 우리도 이런 분이 있다.
그렇죠. 예.
예.
사실 그게 이제 맞아요.
그, 그런 거죠.
그런 복지가 기반이 안 됐으면 사실은 어려운 일인데.
예, 예. 그렇죠. 예. 그게 이제 물론 봉 감독님이 뭐 그만한 재능이 있고 노력을 하신 분이지만 또 그만한 사람이 나오려면 그 수없이 많은 또 예술인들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요. 어, 그럼요.
예.
예. 그래서 네.
다 그런 바탕 위에서 그런 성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저는 이제 우리 국민 여러분들도 아, 예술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예술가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중요한 분들인지 다 인정을 하시고 <laughs> 동의를 해주실 걸로 믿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예.
이렇게 대표님하고 말씀 나누니까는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안정이 되고, 아, 뭔가 이렇게 우리가 좀 내일은 오늘보다 좀 낫겠구나, 이런 기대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정말 예술인들에서 많은 활동해 주시길 바라고요.
노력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또 건강 잘 챙기시고, 예, 요즘 그 에스엔에스 활동에서는 이렇게 굉장히 예전과 많이 달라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laughs> 네, 굉장히 재밌게 저는 이제 글을 읽고 있는데, 뭐 이제 가끔 이제 예술인으로 돌아와서 그런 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좀 재미없어졌죠? <laughs> 예. 음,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